이 강의는 난라이트 총판인 유쾌한 생각의 후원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인 영상 제작자들에게 늘 도움을 주시는 유쾌한 생각에 감사를 드립니다. 조명 연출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명암비입니다. 명암비는 화면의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비율을 나타내고요. 장면의 분위기, 감정적인 톤, 그리고 피사체의 입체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명암비의 개념부터 이를 활용해 화면의 분위기를 연출하는 방법, 그리고 조도계와 false color를 사용하여 명암비를 설정하는 방법까지 체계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암비란 무엇일까요? 명암비는 화면에서 가장 밝은 영역과 가장 어두운 영역 간의 밝기 차이를 비율로 나타낸 겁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의 밝은 영역이 어두운 영역보다 2배 더 밝다면 명암비는 2대 1입니다. 명암비가 높을수록 강한 대비가 나타나고요. 낮을수록 부드럽고 균형 잡힌 톤을 형성합니다. 명암비는 단순히 화면의 밝기 차이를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 초점을 유도하고 장면의 감정적 톤을 설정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명암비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조명 연출에서 아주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명암비는 장면의 분위기와 감정 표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드렸죠. 이를 명암비의 비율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명암비. 낮은 명암비는 보통 1대1에서 4대1 정도의 명암비를 얘기합니다. 이 낮은 명암비는 그림자가 거의 없거나 부드럽게 완화된 상태로요. 밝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인터뷰나 로맨틱 코미디, 가족의 따뜻한 순간, 친근하고 조화로우며 편안한 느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 정도의 낮은 명암비를 사용합니다. 중간 명암비는 4대1에서 8대1 정도의 적당한 대비로 입체감과 디테일을 강조합니다. 드라마나 제품 광고나 초상화 등 현실적이면서도 약간의 드라마틱함을 추가시키는데 이런 중간 명암비를 사용합니다. 높은 명암비는 8대1 이상의 명암비를 얘기합니다. 강렬한 대조로 드라마틱하고 아주 극적인 느낌을 주죠. 느와르 장르나 공포영화, 스릴러 등 긴장감, 미스터리, 그리고 감정적으로 강렬한 효과를 주고 싶을 때 높은 명암비를 사용합니다. 명암비 설정은요, 장면의 이야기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데 필수적이고 의도한 감정과 분위기를 정확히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명암비는요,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F값 차이를 사용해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명암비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밝은 영역의 F값이 f2.0입니다. 어두운 영역의 F값은 f4.0이고 f4.0과 f2.0의 stop 차이는 두 stop입니다. 그러므로 명암비는 2의 2승이므로 4대1 명암비가 되는 겁니다. 이 방법은 stop 단위를 그대로 활용함으로 암산으로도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F값 말고도 조도계를 활용해서 룩스 단위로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을 측정한 후에 값을 단순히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명암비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밝은 영역의 조도가 400룩스이고 어두운 영역의 조도가 100룩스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00분의 400, 즉 4대1 명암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비율 계산으로요, 측정된 값만 있으면 빠르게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라고 표를 하나 작성해 보았습니다. 한 stop 단위의 F값입니다. f1.4에서 f2.0은 한 stop 차이입니다. 그리고 f2.0에서 f2.8은 한 stop 차이고요. 이런 식으로 한 stop 차이가 나는 F값들입니다. 그럼 f1.4와 f2.8은 두 stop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 명암비를 계산할 때 이 표를 기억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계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false color로 명암비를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False color는 화면의 밝기 값을 색상으로 표현합니다. 일반적으로 false color에서의 색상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빨간색은 과노출, 밝기 최대인 부분이고요. 노란색은 밝은 영역, 초록색은 적정 노출보다 살짝 밝은 상태, 그리고 회색은 적정 노출, 파란색은 어두운 영역, 보라색은 저노출, 밝기의 최소인 부분입니다. 이 색상 범위를 활용하여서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 간의 차이를 시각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False color를 활용해서 명암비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모니터나 외부 모니터에서 false color 모드를 켜주세요. 그러면 화면에 이렇게 밝기 값에 따라서 색상으로 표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화면에서 가장 밝은 영역은 무슨 색상인지, 그리고 가장 어두운 영역은 무슨 색상인지 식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물의 하이라이트가 노란색으로 표시되고요, 그림자가 파란색으로 표시된다면 명암비가 굉장히 높은 편인 겁니다. 명암비를 낮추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두운 영역에 fill light로 채워주시거나 아니면은 밝은 영역의 조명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명암비를 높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밝은 영역을 더 밝혀주거나 어두운 부분을 negative fill로 더 어둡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False color에서 초록색과 회색이 적절히 분포되도록 조명을 조절해줍니다. 피부톤은요, 보통 초록색에서 밝은 회색 부분 사이에 있어야 자연스러운 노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명암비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alse color는요, IRE 값을 기준으로 색상 범위를 나누기 때문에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차이를 계산해서 명암비를 추정해 볼 수는 있습니다. 밝은 영역이 예를 들어서 IRE 80이고요. 어두운 영역이 IRE 20이라면은요, 80 나누기 20을 하면은 4대 1이 나오겠죠. 그래서 명암비는 4대 1 명암비가 되는 겁니다. 명암비는 단순한 밝기 조절을 넘어서 장면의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조도계는 정확한 F값 측정과 스탑 차이 계산을 통해서 명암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False color는 시각적으로 명암비를 빠르게 확인하고 조정할 수 있는 직관적인 도구입니다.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통일감을 주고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명암비가 항상 그대로 유지가 되어야 좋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영상은 이 명암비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우리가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장면 장면마다 다 다르게 보이고 뭔가 다른 장면처럼 보인다면은 이 명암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만드실 때 모든 장면에서 이 명암비를 신경 써서 한번 영상을 제작을 해보세요. 훨씬 더 퀄리티 높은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쓰는 조명은 변화해 왔습니다. Daylight에서 bicolor로, bicolor에서 이제는 풀 컬러의 시대로. 빛은 단순한 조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위기를 만들고 감정을 전달하며 스토리를 완성합니다. 500W의 강력한 출력과 정교한 색조합, 대형 세트를 빛으로 물들일 수 있습니다. 이 조명은 대규모 촬영 환경에서도 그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다양한 색상과 색온도를 통해 창작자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어디에서나 함께할 수 있는 휴대성과 카메라를 위한 완벽한 색 재현. 소형이지만 강력한 포르자 60C는 스튜디오부터 야외 촬영까지 어디서든 프로페셔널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피부톤을 섬세하게 살려내며 휴대성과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디자인과 유연한 설치 옵션으로 창작자의 아이디어를 한계 없이 실현합니다. 다양한 색상 전환과 특수 효과는 창의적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풀 컬러 조명은 단순히 색상을 넘어서 창작의 무대를 제공합니다. 색상의 제약 없이 감정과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합니다. 풀 컬러 조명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색 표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각기 다른 색상을 결합하여 무한한 분위기를 창조할 수 있으며 감정의 깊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또한 단일 색온도 조명으로는 구현하기 어려운 창의적인 연출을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극강의 효율성과 가성비는 RGB 조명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난라이트의 풀 컬러 조명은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직관적인 제어를 통해 창작자의 작업 시간을 줄이고 결과물의 품질을 극대화시켜 줄 겁니다. 조명으로 완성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